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우입니다. 오늘은 광복절이죠. 팔월 십오일. 자, 역사적으로 중요한 날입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야 뭐 스스로 광복을 못해서 참 기회적으로 안타깝지만 조금만 시간을 줬으면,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또 식민지배를 오래 가진 것도 또 어불성설이고요. 아, 어찌됐든 역사적인 흐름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광복절이 팔월 십오일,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패전일. 어떻게 보면 어, 전쟁을 일으킨 나라 입장에서는 패전일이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해 피해받은 나라 입장에서는 광복일 또는 수복일 이렇게 갖고 다시 자유를 찾은 날이 똑같습니다. 팔월 십오일. 자, 일단은 오늘 팔월 십오일 행정법 이십육 년 간부 문제인데요. 행정작용 중에서도 행정입법, 요거 전문입법의 필요성에 따라서 원래는 입법은 국회가 해야 되지만 전문가인 행정부의 전문적 지식을 조금 법률에 가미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는 입법이지만 형식적으로는 행정에 해당되는 행정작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갑시다. 금요일입니다. 자, 법규명령에 대해 사법적 통제요. 통제, 통제. 아, 이것도 봐야죠. 우리나라 사법적 통제. 법규명령에 대한 사법적 통제. 일단은 근거가 헌법에 있어요. 헌법. 자, 백칠 조에 보면요, 일 항, 이 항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일 항은 법률에 대해서는 헌법을 기준으로, 헌법을 기준으로 헌법재판소가 이걸 위헌법률 심판이라고 하죠. 위헌, 법률, 심판, 이런 걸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법규명령 이하, 법규명령, 또 처분 등. 여기는 뭐 법규명령이니까 이건 빼야죠. 자, 일단은 뭐에 근거해서? 상위법인 법률, 물론 헌법도 기준이 되겠죠. 헌법에 부합한 법률이니까요. 아, 그러면 이거는 법원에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대법원이죠. 이렇게 돼 있더라. 자, 그래놓고 두 거, 자, 두 개는요, 어찌됐든 규범 통제인데요. 규범 통제인데요. 자, 규범 통제를 전 세계적인 입법 절차를 보면 뭐 사전적 규범 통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후적 규범 통제도 있고요.
거기다가 사후적 규범 통제에서도 추상적 규범 통제가 있고요. 그에 반해서 구체적 규범 통제로 나눠집니다. 자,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이 중에서도 사후적 규범 통제 안에서도 추상적 규범 통제 아니에요. 구체적 규범 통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백칠 조 일 항 이 항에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 경우에 이렇게 돼 있어요. 따라서 우리나라에서는 마찬가지로 사전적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추상적 안 합니다. 전부 다 예외 없이 일률적으로 사후적 중에서도 구체적 규범 통제합니다. 대신 이제 법률은 헌법재판소에서, 법규명령 이하는 법률을 기준으로 하는 법원에서 판단을 해갖고 서로 구분을 해놨다. 자, 그러면서 다만 이제 예외적으로 처분적 또는 개별적이라는 말도 쓰지만 처분적 법령, 법령은 요거 처분적 법령, 요거는 처분성이 있기 때문에 항고소송으로, 만약에 이게 권리에 관한 침해 문제를 대상으로 할 때는 항고소송으로, 만약에 이게 기본권에 관한 침해 문제로 그러면 헌법소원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분적 법률은 예외적으로, 단 예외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구체적 규범 통제하고요. 예외적으로 처분적 법령은 처분인, 자, 본질의 성질에, 성질에 따라서 그래서 항고소송, 권리 침해를 문제로 삼을 때, 기본권 침해를 문제로 삼으면 헌법소원으로 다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는 조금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말하는 법규명령은 법규성이 있는 걸 전제로 합니다. 따라서 법규성이 있는 것을 전제로 하니까 법규명령의 기능을 하는 기능이 있는 기능하는 행정규칙도 여기에 포함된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법규명령, 처분, 법률, 법원에서 구체적 규범 통제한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 요거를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행정청, 자, 갑에게 과세, 과세를 했다. 자, 결국 과세는 처분이에요. 처분을 낼 때는 반드시 법적 근거가 있어야죠. 그럴 때 갑이 이걸 들고 법원에 가는 거죠. 구체적 사건인 처분을 들고 행정법원에 갑니다. 법원에 갔을 때 이건 항고소송인, 항고소송. 그러면서 이 과세 처분이 법률대로 나왔나 안 나왔나, 요 과세 처분의 위법적법을 판단하기 전에 우선 만약에 법적 근거가 법률이라면 법률을 기준으로 법률, 법률을 기준으로 재판하는 법원에서는 법률을 대상으로 법률은 안 돼요. 그럴 때는 법원에서는 법률을 판단해 주세요 라고 헌법재판소로 보내고요. 만약에 이 법적 근거가 법규명령이 문제가 됐다. 그러면 그럼 법률을 기준으로 법원에서 재판을 하니까 법률보다 하위 법령인 법규명령은 당연히 판단을 할 수 있죠. 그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구체적 사건을 해결하기에 앞서 구체적 사건을 해결하기, 해결을 위한 전제로서 먼저 규범을 통제합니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만약에요, 구체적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전제로서 규범을 먼저 통제를 안 하고 먼저 이걸 먼저 통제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구체적 규범 통제인데, 그럼 만약에 이걸 안 하잖아요. 그럼 육 개월 동안 재판했는데 나중에 뒤늦게 어 법규명령이나 법률이 잘못됐다, 위법이다, 위헌이다. 그럼 육 개월 동안 재판한 건 뭐가 돼요? 그래서 그렇게 불필요한 시간이나 또는 자원을 낭비하는 걸 조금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일단은 구체적 사건을 먼저 판단하기 전에 그 근거된 법의 위법, 위헌 여부를 먼저 검토해서 아무런 하자가 없을 때 그러면 이제 사건을 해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구체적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규범을 통제하는 방법을 쓰는 거지, 이런 구체적 사건 없이 그냥 법률만 지워주세요, 아니면 법률이 아예 공포되기 전에, 시행되기 전에 사전적으로 그냥 이거 잘못 만드는 법이니까 지워주세요, 이런 재판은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금 구별을 하시면 문제 풀기가 좀 좋으실 거예요. 볼게요. 법규명령에 대한 사법적 통제. 이게 사법적 통제, 법원에 대한 통제, 헌법재판소 통제만이지, 법규명령의 통제 그러면 입법적 통제, 행정적 통제, 사법적 통제, 국민에 의한 통제 네 가지 분야로 나눠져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사법적 통제만 보고 있어요. 옳은 것을 고르세요. 일 번 우리나라 지방자치법에 따른 조례에 대한 사전적, 우리나라 조례든 법규명령이든 사전적 안 합니다. 구체적 규범 통제. 자, 원칙적으로 규범, 구체적 규범 통제. 자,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추상적 규범 통제. 원칙적으로 구체적 규범 통제하고 예외적으로 사전적, 추상적 안 해요. 이거 뭐 다 틀렸네요. 이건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구체적 규범 통제는 원칙적으로 사전적, 노노노노. 직접적, 노노노노. 사후적 통제고, 그 다음에 추상적 통제 반대말이죠. 간접적 통제죠. 구체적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만. 그럼 구체적 사건이 없으면 통제가 안 돼요. 그래서 간접적 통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추상적 통제는 안 합니다. 삼 번 헌법소원 심판 처분적 법규명령에 대한 취소소송은 간접적 통제, 직접 법 자체를 처분성이 있으니까 바로 다투니까 직접적 통제에 해당되고요. 사 번, 그럼 정답은 사 번이죠. 백칠 조 이 항 헌법. 자, 법규명령, 규칙, 법규성이 있는 걸 전제로 위헌 위법 여부에 대한 최종 심사권을 대법원에 부여하고 있으나 헌법소원, 헌법재판소, 헌법소원 심판을 통해서 법규명령에 대한 위헌 심사권도 당연히 여기 헌법재판소 입장이에요. 헌법재판소는요, 아니 나 법률도 지워. 그럼 법률보다 하위 법령인 법규명령 당연히 내 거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법원에서는 백칠 조 일 항엔 법률은 헌법, 법규명령은 법원, 법이 나눠놨지 않냐, 왜 자꾸 선을 넘냐. 그래서 어, 법규명령에 대한 사법적 통제에 대해서 헌법재판소하고 법원이 서로 충돌하는 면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잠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목요일, 금요일 이어서 쭉쭉쭉 해갖고 행정입법까지 봤는데요. 잘 보셨죠? 또 이제 토요일, 금, 일요일은 우리 각론 보셔야죠. 어, 지금까지 총론만 시험 범위를 두신 분들은 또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인영입니다.